제가 아이폰 13 프로를 쓰다가 지금 일주일째 이 아이폰 15 프로 맥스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나름 유튜버다 보니까 이 녹음 품질이 상당히 궁금했어요. 애플은 제품을 출시할 때마다 스피커라든지 녹음 품질을 조금씩 향상을 시켜왔기 때문에 이 AP가 완전히 갈리면서 어느 정도 큰 폭의 성능 향상을 제가 기대해 가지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녹음 품질은 그다지 차이가 없습니다. 뭐 구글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 부족분을 AI가 이렇게 잡음을 제거해 주는 그런 알고리즘을 넣어 가지고 해결했더라고요. 어쨌든 녹음 품질은 그다지 차이가 없고, 대신에 이제 스피커 성능은 애초에 이 크기 자체가 달라졌으니까 울림통이 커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아지는 건 당연한 건데, 제가 원룸에 혼자 살기 때문에요, 블루투스 스피커라든지 이런 번잡한 물건을 들이는 것보다는 폰 자체 스피커로 음악을 듣는 걸 좋아합니다. 그런데 뭐 원룸 정도 크기로는요, 부족함이 없을 정도의 음질을 내줍니다. 그러니까 이 울림통이 커지면서 저음도 좀 좋아졌고요. 그래서 상당히 만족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용도가 주용도니까 카메라 화질도 중요하겠죠. 그래도 무엇보다도 이제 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5배 줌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카메라 사용 패턴이 거의 야외이기 때문에요, 3배 줌으로는 부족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5배 줌에 상당히 기대했는데요, 기대만큼 훌륭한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안드로이드 폰을 쓰다가 아이폰으로 바꾸면서 가장 큰 만족감을 느꼈던 건요, 이 화면의 시안성입니다. 화면의 시안성이라는 것은 여러 측면이 있는데요, 같은 스펙에 같은 OLED를 사용했는데도요, 아이폰 화면은요 눈이 덜 피로합니다. 트루톤이라든지 빛반사 코팅을 했다든지 뭐 이런 조치를 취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 폰으로 이북을 읽는 걸 좋아하는데요, 이 OLED 같은 경우는 하얀 화면에서 사용을 하는 것보다 이렇게 다크 모드로 써야 배터리가 오래 가지 않습니까? 검은 부분은 이제 LED가 다 꺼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요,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폰이 이 상태로 글을 읽기가 힘듭니다. 눈이 너무 아프거든요. 눈이 아려요, 아려. 조금 사용하면은. 그래가지고 이걸 보다가 딴 데를 보면은 이 잔상이 그대로 남습니다. 글자 잔상이.
그런데 아이폰 같은 경우는요, 이거를 뭐 10분, 30분 보고 이렇게 봐도 잔상이 남지도 않고 눈이 아린 증상도 훨씬 덜합니다. 그래서 뭐 전문 이북에 뭐 비할 바는 못 됩니다만은 이북 읽는데 그다지 큰 부담이 없어요. 그만큼 디스플레이의 품질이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눈의 피로도만 줄여주는 게 아니고요, 이 밝기도 엄청나서요, 직사광선을 정면으로 쬐면서도 선명하게 화면을 확인할 수 있어요. 13 프로의 최대 밝기가 800니트였어요. 근데 얘는 최대 밝기가 2000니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2배 이상 밝아진 거죠. 13 프로에서도 태양광 아래서 쓰는데 그다지 큰 불편은 없었는데 얘는 그냥 태양빛 아래서도 선명하게 보여요. 그러니까 여기서 애플의 디테일이 하나 더 발견되는데요. 그냥 무조건 밝기만 높여주는 게 아니고요, 화면의 색깔을 좀 더 진하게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밝기만 지나치게 높이면은 이게 색감이 빠져 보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맞게 더 진한 화면을 보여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확 진해진 게 느껴져요. 그래서 태양빛 아래에서의 시안성은 진짜 극강입니다. 극강. 그리고 이게 또 뛰어난 게요, 자동 밝기를 해놓으면요, 제가 임의적으로 밝기 조절하는 횟수가 현저하게 낮아집니다. 그 전에 안드로이드 폰을 했을 때는요, 조도 센스가 쓰레기인지 안드로이드 시스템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가 픽셀 폰을 또 써봤거든요. 픽셀폰 같은 경우는 자동 밝기가 아주 지능적인데, 그 외에 폰 제조사들의 폰을 보면은요, 이 자동 밝기가 오락가락해요. 그래서 너무 불편해서 그냥 수동 밝기로 사용을 했는데요, 아이폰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 밝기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해줍니다. True Tone 켜놓고. 그래서 이 디스플레이의 품질은 진짜 뛰어납니다. 기계적으로도 뛰어나지만은 사용자의 니즈를 맞춰주는, 그러니까 실생활에서 어떻게 작동돼야 이 사용자한테 불편함이 없는지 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이 진짜 극강으로 잘 들어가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이제 이 특징이 AOD가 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AOD가 들어감으로 해서 뭐 배터리라든지 뭐 번인이라든지 이런 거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게 상당히 지능적으로 작동합니다. 이것도 뭐 안드로이드 폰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주머니에 들어가 있으면은 작동을 멈춘다든지. 근데 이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요, 제조사마다 다르겠습니다만 꺼내서 조금 텀이 있어요. 근데 얘는 주머니에 꺼내서 한 번도 꺼졌다 켜졌다는 동작을 구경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즉각적으로 반응한다는 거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조도 센서를 가리면은 이 AOD가 꺼지는 게 확인되거든요. 그래서 작동 안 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잘 때도 제가 그 알람을 맞춰 놓거든요. 그러니까 평소보다 알람이 울리기 전에 이렇게 일어나 보면은요, AOD가 꺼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툭 건드리면 켜집니다. 그러니까 일정 시간 폰을 사용 안 하면은, 아, 이 사람이 지금 이 폰 근처에 없구나, 아니면 잠을 자는구나, 이런 거를 지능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불필요한 전력 소모를 줄이는 기능이 들어갔다는 거죠. 뭐 물론 알람이 울린 후에는 꺼지지는 않습니다. 이미 이 사람이 깼기 때문에 그걸 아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번인이라든지 배터리의 지나친 소모는 그다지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게 걱정되면은 설정에서요, 배경화면 끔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글자만 표시돼요. 시계하고 알림 정도만. 그래서 조금이라도 배터리를 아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훌륭한 디스플레이로요, 유튜브에서 HDR이라고 쳐보십시오. 그러면 어마어마한 아이폰의 화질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거는 직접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제가 보여드려 봐야 한번 걸러지는 거기 때문에 의미가 없고요. 그리고 또 이 아이폰 15 프로 같은 경우는요, 공정이 한 단계 개선된 AP를 사용함으로써 배터리하고 발열에 유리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배터리 성능의 극적인 향상은 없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실망을 했는데 뭐 발열까지 난다고 해서 이슈가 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최근에 애플이 그거는 소프트웨어 버그다 그래가지고 17.03을 통해서 발열 문제를 패치해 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발열 패치 이후에는 더더욱 발열이 줄었지만요, 패치 이전에도 그다지 문제될 만한 발열은 느껴볼 수가 없었어요. 물론 제가 뭐 게임을 전혀 안 하고요, 무거운 작업을 한다는 거는 여기서 4K 영상을 편집하는 게 제가 폰으로 하는 가장 무거운 작업일 겁니다. 근데 이 13 프로 대비해서 더 큰 발열을 느껴본 적이 없거든요. 오히려 발열이 더 적어요. 그게 제가 왜 그럴까 생각을 했는데요. 얘는 AP가 향상됐지 않습니까? CPU도 향상됐고 GPU도 향상됐고. 그러니까 아이폰 13에서는 4K 영상 촬영을 하면은 이 자기의 하드웨어 성능을 뭐 max치까지 끌어서 쓴다면은 얘는 조금 부담이 덜 하기 때문에 발열이 덜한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또 발열이란 거는요, 더 향상된 CPU가 들어갔고 새로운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진 CPU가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에 최적화가 필요해요. 그래서 처음에 소프트웨어가 이 AP에 맞는 코딩이 최적화가 덜 된 거죠. 그래서 좀 발열이 날 수가 있는 거고, 그거는 곧 해결될 문제일 겁니다. 대부분은 칩 설계 자체가 잘못되지 않은 이상은요. 그리고 또 이거 같은 경우는 iOS 17로 새로 업데이트된 OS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겹쳐 가지고 이 최적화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적화하면서 발열도 생기고 배터리 드레인도 더 빨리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OS가 업데이트 되면은요, 한 2, 3일 정도는 시간을 줘야 됩니다. 근데 그거보다 훨씬 빨리 해결했으니까 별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큰 폰을 사용하고 싶었어요. 왜 그러나 하면 영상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13 프로 살 때도 맥스를 살라 그랬는데 너무 무거워서, 그리고 각진 이 디자인 때문에 그립감도 아주 쓰레기더라고요, 제가 들어보니까. 그래서 도저히 맥스는 안 될 것 같아서 13 프로를 사용했는데, 무게도 줄고 요 각진 디자인을 지양함으로 해서 라운드를 줌으로 해서 그립감이 좋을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해서 맥스를 선택했는데요. 진짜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면은 이거를 휴대 부담이나 뭐 사용성 때문에 맥스가 아닌 그냥 프로를 샀다 그러면은 조금 후회할 뻔 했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립감이나 휴대하는데 부담이 그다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걱정하는 게 그 애플 독자 규격의 라이트닝 규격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데나 가서 이렇게 좀 충전기 빌려서 충전할 수 있는 환경이 좀 제한적이에요. 그래서 배터리 걱정을 좀 했는데요. 13 프로만 해도 배터리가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외부에서 뭐 유튜브를 찍는다든가 영상 편집을 하지 않는 이상은 항상 뭐 40% 이상 남은 상태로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훌륭했어요. 근데 이거는 외출 전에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고 나갈 필요가 없어요. 아무데나 가도 이 USB-C 충전 단자가 있기 때문에 그다지 큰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프로 대비 맥스는 좀 더 오래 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물리적인 배터리 성능의 향상 플러스 요 충전 환경의 개선 때문에 이 배터리에 대한 걱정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디스플레이에 이 시한성을 이렇게 중시하는 이유가요, 우리의 몸이 1000냥이라면 눈은 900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내 몸이 그렇게 소중한데 내 몸의 구할이 눈 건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한성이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아이폰 15 이전에는요, 이 테두리가 스테인레스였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흰색을 사용했어요. 그냥 스댕 재질이에요. 그래서 태양빛 아래라든지 아니면 실내에서라도요, 조명이 아래에서 사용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스팟라이트가 눈을 거슬리게 해요. 뭐 그게 눈부실 정도는 아닙니다만은 이런 이북을 읽는다든가 이제 이렇게 집중력이 필요한 어떤 그 작업을 할 때는 그게 상당히 거슬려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티타늄으로 재질이 바뀌면서요, 이게 빛 반사가 좀 덜 합니다. 그러니까 15계열 이전에는요, 이게 도색을 해도 스텐 위에 도색을 했기 때문에 유광이에요. 근데 얘는 거의 무광에 가까운 헤어라인까지 들어가 가지고 빛을 좀 흡수하는 타입입니다. 50%는 흡수하고 50%는 반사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근데 여기에 이렇게 라운드가 졌잖아요. 제가 엣지 부분에 라운드를 준 디스플레이를 상당히 싫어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거기에 스팟라이트가 비치거든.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마음에 안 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디스플레이에다가 강화유리나 뭐 보호 필름이라고 해가지고 붙여서 사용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 라운드가 졌기 때문에 이 끝까지 커버하기가 힘듭니다. 대부분의 보호 필름들이 라운드 직전까지 이렇게 커버해 주는 방식으로 제작이 될 거예요. 그래야 붙여도 들뜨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요, 그 엣지하고 요 라운드 엣지, 그 다음에 요 테두리 삼중의 빛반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필름에 엣지가 있으니까 거기에도 빛반사가 생기는 거예요. 아니면 때가 끼어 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선이 싹 그어진다든지. 그런데다가 뭐 엣지 이렇게 swipe 할 일이 많지 않습니까? 풀터치 스크린이 됐으니까. 뭐 홈 가더라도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엣지 부분을 드래그 할 일이 많은데 이때 손에 걸려요. 이런 사용성의 후퇴까지 하고 자기 눈의 건강까지 담보하면서 보호 필름이라는 걸 붙일 필요가 있느냐, 강화유리라는 걸 붙일 필요가 있느냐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도 찍었습니다만은요, 여기에 일부러 흠집을 내고 싶어도 흠집이 잘 안 날 정도로 강력합니다. 제가 아이폰 13 프로를 지금 이걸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만은 앞에 사용기를 썼습니다. 생폰 사용기를. 거기서 1년이 넘도록 생폰으로 막 굴렸는데도 디스플레이에는요, 흠집이 제로예요.
물론 모서리 부분에는 약간의 생활 흠집이 좀 나긴 했습니다. 떨어뜨리기도 했어요, 심지어는. 그래도 액정이 깨지지도 않았고, 물론 이렇게 해가지고 뭐 재수 없으면은 두 번 중에 한 번은 깨질 수가 있지. 한 번만 떨어뜨려도 깨질 수가 있지. 그런데 내 눈 건강 해치는 거하고 폰 깨지는 거하고 어떤 게 큰 손실입니까? 눈입니다. 우리 몸의 부활이래요, 이 가치가. 근데다가 이런 사용성까지 해치고, 이게 이 강화유리 같은 경우는요, 보호 필름만 해도요 15g이 넘어요. 6.1인치 기준으로요. 프로맥스에다 하면은 한 20g 될 거야, 강화유리를 붙이면은. 그러면 이거 19g 줄여가지고 박수 받고 있는데, 애플이 티타늄까지 써가지고. 근데 거기다가 <laughs> 자기 눈 건강을 담보한 20g을 보태서 쓴다는 거, 이거 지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내구성에 걱정이 되면은요, 젤리 케이스 하나 정도는 뭐 괜찮다고 봅니다. 근데 저는 케이스도 안 쓰는 이유가 여기 엣지에 이렇게 사용성을 해쳐요. 그리고 무게를 증가시켜. 그리고 폰에도 결코 좋지 않습니다. 이 좋은 성능의 폰을 갖다가 그렇게 테두리로 보온을 해서 쓰면은요, 여러분들 throttling이라고 들어봤죠? 성능을 다운시켜요. 그리고 여기다 강화유리를 붙여 보십시오. 여기 보온 효과 때문에 LED가 과열돼 가지고 데미지를 입으면서 어두워집니다. 그래서 제가 안드로이드 폰 한 1년 쓰고 거의 비슷한 시기에 구입한 안드로이드 폰하고 이렇게 화면 밝기를 비교해 보면은요, 제 화면이 더 밝은 게 확 느껴집니다. throttling이 걸려서 그러는 게 아니고 과열 상태가 아닌 최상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봐도 그래요. 왜 그러냐면 걔는 LED가 이미 과열로 데미지를 입은 거야. 그래서 어두워진 거야. 영구적으로 어두워진 거라고. 그러니까 여러분은 보호 필름, 뭐 보호 케이스라고 그러지만요, 그거 보호가 아닙니다. 폰을 골병 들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IT 기기의 최대의 적은 열인데 그렇게 보온을 해가지고 쓰면서 골병 안 들길 바라는 거는 내가 평생 인스턴트 식품만 먹으면서 채식주의자만큼 건강하길 바라는 것만큼 어리석은 거죠.